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A3 또다시 전설 도전 그리고 슈 초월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되게 빨리 만들었죠. 아무래도 지금 이벤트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제 칠성을 좀 쉽게 만들었고 덕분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하게 되었는데 아마 그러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아니 이제 곧 있으면 100% 고정 나오는데 왜 도전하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못 참겠어가지고 제가 성격이 이렇게 두고 있으면 못 참아가지고 물론 존버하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빨리 좀 해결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준비를 해보게 되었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어쩔 수 없어요. 이게 이제 탱커는 하나를 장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탱커를 넣을 예정이고요. 그리고 이제 슈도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슈도 한번 이제 합성해가지고 이제 전설이 되면은 슈 2초월인데 우선은 이제 0%부터 시작을 하는, 0%가 아니고 8%부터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쉽지는 않을 것 같고, 이 소울은 저번에 실패했기 때문에 60%죠. 그래서 60% 되지 않을까. <laughs> 돼야 되는데? 되겠죠? 돼야 됩니다. 샷건 치기 싫거든요. <laughs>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60%다. 이거 60% 돼야 된다. 솔직히 이거. 제가 100%를 한번 가본 적이 있긴 한데, 100%는 너무 끔찍해요. 그리고 100%를 가면은 어차피 이제 다음 컨텐츠에 100%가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무조건 이번 거는 60%를 성공을 해야 되는데, 제발 눈 감습니다. 오! 60% 성공했다. 감사합니다. 누구니? 포바트 너 필요 없어. 포바트 바로 <laughs> 어? 예, 얘 그걸로 바꾸겠습니다. 합성 가겠습니다. 이거 어차피 합성 가야 돼서. 5,000 다이아. 이거를 위해서 또 5,000 다이아를 남겨놨죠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나올까요? 요즘에 공격형이 잘 아시는 것처럼 특성눈이 확장이 되면서 특성눈하고 합쳐지고, 그리고 이제 패시브도 조금 더 좋아졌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공격형의 평가가 되게 많이 좋아졌더라고요. 그래서 8성을 무조건 좀 찍고 싶었는데 드디어 이제 8성을 찍게 되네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나올까요? 제발! 이아르? 아, 벨라우스. 아, 벨라우스. 벨라우스 스킬 뭐 있니? 벨라우스는 미처 생각을 안 했는데. <laughs> 뭐가 있니? 이거 쓰면 될 것 같은데? 소환자의 소울링커 15초 동안 증가 후 이속하는 거. 요게 피해주는 거고, 그 다음에 피해. 이것도 피해. 공격력 이속.
그냥 저는 이거 쓰면 되겠네. 오, 안 바꿔도 되겠다. 다행이다. Good. 안 바꿔도 되고, 이거는 그냥 하는 걸로. 괜찮네요. 다행이고. 그리고 제가 이제 원래 물리였는데 물리로 또 잘 나와가지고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거는 이제 마공 장비이긴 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지금 물리 장비도 없기 때문에 요즘에 전부 다 이제 토파즈를 저기다 이제 때려박고 여러모로 이제 포인트가 부족하다 보니까 장비까지 살 돈이 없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마공 장비를 끼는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아무튼 드디어 저도 3 전설 완성했습니다. <laughs> 3의 8 전설. 지금 재료도 많기 때문에 재료 지금 많이 킵해놨거든요. 이것도 막 6,000개 있어가지고 빠르게 한 레벨업 올릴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좀 길었으니까 바로 또 이제 슈 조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아무튼 큰 숙제는 끝났다. 이제 6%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또 모은 걸로 40렙 찍었고요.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이제 출석 보상으로 받은 건데, 친구가 옆에 있거든요. 친구 보고 눌러달라고 할게요. 일로 와봐. 이거 꾹 눌렀다가 떼면 되거든? 이 6%야. 될 리 없죠? <laughs>
아, 뭐야!
다시 또 12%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
이건 6%였기 때문에 친구한테 잠깐 맡겼는데 안 되네요. 이번에는 12%. 12%는 사실 장신구 합성 그거랑 거의 똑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장신구 합성 나름 잘하지 않았습니까? 돼야 되는데 제발 황금 2초월 가자. 오늘 끝내자. 될 리 없죠. 슈는 다음 기회에 또 아직 기회가 많으니까 또 이벤트 적극 참여해가지고 다음번에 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오늘 시간에 그래도 슈는 실패했지만 이렇게 이제 소울링커는 성공을 해가지고 8전설 만들었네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잘 끝낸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고요. 여러분들도 부디 잘 성공하셔가지고 이제 소울이라든지 슈 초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